축구 사건 중 기적 of 기적이라 할 수 있는 레스터시티의 우승. 그 다음으로 기적이라 손꼽히는 크로아티아의 월드컵 준우승에 이끈 페리시치. 피파에서도 많은 팀 경험 때문에 많은 유저들의 미드필더 한자리를 든든하게 맡고 있다. 그렇기에 새 시즌이 출시되면 은카 가격은 한동안 미친 뻥튀기를 보인다. 갑작스런 떡락이 언제 올지 모르기에 구매하기 두려운 선수 중 하나인데 드디어 10월 25일 가장 인기 있는 롤 시즌 페리시치가 한 달 동안 계속되는 떡락을 보이다가 결국 100억의 벽이 무너지고 말았다. 뮌헨 스쿼드의 공미 윙어 1tier인 페리시치 가격이 왜 이 지경이 되었을까? 페리시치의 토트넘 이적 찌라시가 터졌을 무렵 페리시치 1카 가격이 4, 50억을 왕래하기도 했다. 토트넘 이적 후에도 1, 20억 가격을 유지할 정도로 엄청난 수를 보여주었지만 이적 후 임팩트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다곤 할 수 없는 폼이 계속 이어지면서 지금의 가격이 되는 것에 영향을 주었다. 최근 몇 달간의 패키지를 살펴보면 top price 1강 팩이 꼭 포함되어 있다. 1, 20억대로 애매한 가격을 형성한 페리시치 1카가 top price 중하위권 순위로 밀리게 되면서 공급량은 가격이 떨어질수록 오히려 더 많아지는 현상이 발생했고 버닝, 접속 보상 등으로 인한 페리시치 강화 재료의 떡락으로 은카를 이 돈 주고 사려던 사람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고 볼 수 있다. 토의 보상과 버닝을 같이 한 것이 제일 큰 영향을 준 듯하다. 이거보다 더 소름인 사실은 호나우두도 100억 무너졌다. MC 단일 300억으로도 깔끔.